신기한데 제가 예능을 그래도 꽤 했잖아요.
그럼요.
그냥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데 패떴 이후로 제일 재밌게 촬영했어요.
와.
정말 런던을 제가 몇십 번을 다녀왔는데 그런 게 있는지조차 몰랐는데, 그럼요.
아니, 공연 때문도 많이 가셨잖아요.
근데 어떻게 그거를 찾아낸 것도 재밌고 그런 게 있다라는 사실이 정말 사실인지도 정말 큰 재미였고 큰 놀라움이었어요.
네. 어. 네.
이게 너무 재밌으니까 정말 무섭고 뭐 해도 그냥 혼이 빨려서 가더라고요, 이렇게.
네. <laughs> 아, 나도 모르게 그냥 뭔가를 하고 있어요?
예, 그냥 가요. 예, 뭘 하고 있어요. 그냥 우리는 뭐 번지점프다 그러면 그냥 번지점프 뭐 늘 한 4,200번 봤잖아요.
아. 뭐 보던, 아유, 너무 보던 그림이에요.
예, 그냥 근데 우리는 그냥 번지점프가 아니라 전혀 다른 생각지 못한 번지점프 뭐 이런 것들이 곳곳에 있다 보니
20년 전부터 보던 그림. 네. 아. 네.
정말 이런 사업을 해야겠는데 뭐 이런 것들도 많고 예, 놀라운 영감을 많이 받을 수 있는 제대로 된 프로그램이다.
<laughs> 사업 구상까지. 네. 네네.
아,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 뭐 저는 두 개는 한국의 도입이 시급하다고 생각하는데, 예, 두 개.
그 정도로? 예.
좀비 나오는 곳은 빨리 시급합니다. 빨리 또, 예, 벙커.
벙커.
예, 그거 도입이 지금 시급하고요.
좀비 벙커.
예.
그거는 그럼 땅을 파야 되는 거잖아요.
아니요, 뭐 건물들이 다 있어요.
벙커니까.
예, 폐공장들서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좀비 역할을 할 우리 배우들 많습니다.
아. 네네.
예, 고들 시급 제가 다 알고 있고요.
<laughs>
모집 공고하시는 거세요 지금?
그렇죠. <laughs> 지금 이제 왜냐하면 다른 데서 사업 못하게 제가 <laughs> 이렇게.
네네. 모집 광고 벌써. 네.
아, 그 다음에 설악산에 짚라인 빨리 들어와야 돼요.
네. 짚라인이요?
예. 그래도 시속 우리가 제일 세계에서 제일 길고 제일 빠른 것을 탔거든요. 예, 그 세계에서 제일이라는 단어를 함부로 쓰면 안 돼요.
네.
기네스에 등재된 것입니다.
예, 등재가 돼야지만 쓸 수 있는 부분인데 우리가 이제 그걸 경험하고 요거 설악산 쪽에 시급하다.
아. 네. <laughs> 설악산에.
아, 예, 울산바위 쪽에 살짝 걸쳐서 한번 쭉 내려가고 싶은데 요거 저희가 타면서 아, 스릴을 만끽할 때 우리가 늘 한 단어로 무섭다 이거였지만 저희들의 스릴킹은 스릴이 여러 개로 단어로 치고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서 좀 다른 것이 아닌가.
<laughs> 네. 네.
예.
아.